청양 화성 농공단지에 있는 한 업체에서 불이 나 4명이 사망했습니다.
방화 가능성에 무게가 실리고 있는데요. 취재기자 전화 연결합니다. 정선영 기자, 자세한 내용 전해주시죠.
네, 19일 오전 9시 50분쯤 청양 화성 농공단지에 있는 한 농업법인의 컨테이너 사무실에서 화재가 났습니다. 이 불로 컨테이너 안에 있던 60대 남성 1명과 50대 여성 2명이 그 자리에서 숨졌습니다. 시신은 신원을 확인하기 어려울 정도로 심하게 훼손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밖에 쓰러져 있던 50대 남성 1명은 화상을 입고 심정지 상태로 병원으로 옮겨졌지만 숨졌습니다. 현장에는 소방대원과 경찰 등 50여 명이 투입됐으며 소방차와 닥터헬기 등 장비 18대가 동원됐는데요. 불은 컨테이너 한 동을 완전히 태우고 30분 만에 꺼졌습니다. 사망자 4명은 모두 부부 사이인데요. 곡물 적재함을 만드는 업체의 운영자 등으로 지난해 농공단지에 입주해 공장 가동을 준비하고 있었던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화재 현장 주변에선 흉기와 함께 인화성 물질이 들어있는 통이 여러 개 발견됐는데요. 경찰과 소방당국은 싸우는 소리와 비명이 들렸다는 목격자 신고 등을 토대로 방화 가능성에 무게를 두고 정확한 사고 경위를 조사 중입니다. 또 사망자에 대해 국립과학수사연구원에 시신 부검을 의뢰했습니다. 지금까지 보도국에서 전해드렸습니다.
네, 보도국 정선영 기자와 함께 화재 사망사고 짚어봤습니다.